네, 어제 이 시간에 총회헌법 이십팔 조 육 항에 관한 내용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 법이 위헌이라는 해석이 나왔는데 그 후에 더 많은 갈등이 생겼고 지금의 상황까지 오게 됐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어, 제백일 회기 총회 전 헌법위원장 고백인 목사 모시고 관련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일 회기 총회 때 이십팔 조 육 항이 이 위헌이다 이런 해석이 나왔는데 당시 좀 근거는 무엇이었나요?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적 헌법은 제일 편이 교리, 제이 편이 정치, 제삼 편이 정치, 그리고 헌법 시행규정, 그리고 제사 편이 예배와 예식의 내용을 규제하는, 어, 규정하는 교단 최고의 규범입니다.
네.
예.
교단 최고의 규범인 헌법정치 제이십팔 조는 목사 청빙과 연임 청원에 대한 조항입니다.
네.
어, 지교회 청, 목사 청빙은 지교회 성도들의 권리인데 장로교 정치 원리와 장로교법 취지와 그에 따른 여러 법조항, 그리고 그리스도 정신이 정한 내용에 합당치 않고 어, 뿐만 아니라 본교단이 채택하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등 헌법과 교리에 어긋나기 때문에 만장일치로 에, 그런 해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어, 백이 회기 총회 때 총회에서 아무런 의의 없이 예, 보고받은 사항입니다.
음, 그렇군요.
예. 위헌 해석이 났다는 건, 어, 법의 효력을 상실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까? 그 위헌 해석의 의미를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우리 법을 그 신설 제정할 때는 어, 이미 관련된 법조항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음.
예.
신설하고자 하는 이 법이 이미 존재하는 관련된 법과 또 충돌이 되는지, 또 이 모순이 되는지의 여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음. 네.
그런데 헌법정치 제이십팔 조 육 항은 당시 총회 구십구 회기에서 급조하여 신설 제정하다 보니까 이미 지적한 대로 이미 존재하는 관련된 법에 위배되어 모순되고 충돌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성경과 교리에도 어긋나기 때문에 잘못된 법조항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그런데 사실은 백이 회기 때도 두 번에 걸쳐서 해석에 대한 부분이 요구가 됐고 개정 전까지는 이 법은 유효하다. 하지만 여전히 수정, 보완, 삭제는 필요하다. 이런 해석이 나왔었는데 결국에 백삼 회기 총회에서 백이 회기 위원회가 해석한 보고 자체를 좀 거부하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제 거부해서는 안 될 그러한, 어, 비상식적인 일이 예, 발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
어, 사실 그 우리 총회의 각 부서 위원회는 그 지난 한 회기 동안의 사업 내용을 절차에 따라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백이 회기 그 총회장님은 헌법 시행규정 제삼십육 조 육 항에 의해서 어, 헌법위원회에서 해석한 건에 대해서 즉시 질의한 기관에 통보해서 당사자나 해당 기관은 지체 없이 시행하도록 해야 하는데 고의적으로 직무유기 또 직권남용하는 그런 일을 하고 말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백삼 회기 우리 그 총회장님은 백이 회기 총회장님의 그 직무유기한 사항을 처리한 과정에서 그 헌법과 회의법 등 규정 수정 부족으로 미숙하게 회의를 진행하여 문제를 제대로 마무리지 못하고 문제를 키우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그 지난번 백삼 회기에도 같은 내용의 헌법 해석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일단 이 해석, 헌법 해석 내용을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떤 내용입니까?
어, 그 백삼 회기도 역시 계속해서 백일 회기에 해석한 것이 백이 회기, 또 백삼 회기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좀 다른 점이 있다면 백삼 회기에는 이 법은 다시 말하면 헌법 제이십팔 조 육 항은 법의 흠결이 있다.
네. 음.
입법 미비다.
음.
또 법의 명확성이 부족하다.
네.
또 형평성에 어긋난다.
음.
이런 사실을 계속 강조하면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백일 회기, 백이 회기, 백삼 회기 해석은 일관된 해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은 재판 원심이 취소되는 과정 자체가 어떤 총회 헌법에 의한 판단이 아니라 좀 여론몰이식 재판이 됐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처음에는 그 다른 분들이 잘 몰랐을 때는 뭐 그런 과정들이 있었지만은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음.
어, 그런데 지금 이 사건이 진즉 어, 종결이 나야 될 사항인데 에, 지난 칠월 십육일에도 어, 종결되지 않았고, 그리고 팔월 오일에 에, 종결을 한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그 드, 들리는 바에 의하면, 다시 말하면 그 언론 등을 통해서 어, 지금 총회 재판국에서 그 심리가 다 끝나가지고 그 결과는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음. 음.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음.
하나는 여전히 백삼 회 총회가 결정한 사안으로 총회 뜻, 그 결의에 따라서 어, 재판해야 된다.
네.
또 다른 하나는 백삼 회 총회가 원심을 결의로 취소했기 때문에 재심 근거가 되는 원심 판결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재심 선고를 할 수 없다.
음. 네.
예.
에, 다시 말하면 양측이 서로 법대로 판결해야 된다.
음.
지금 이렇게 말들을 하고 있는데 과연 법대로 판단하는 것이, 재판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에 대해서는 익히 어, 지금 다 나와 있는 사항이기 때문에 뭐 여기에서 언급하지 않더라도 제가 이런 이야기 하면 다 이해가 되는 것으로 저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러면 지금 이런 식의 결과가 왜 나타난다고 보시나요?
이제는 처음과 달리 이 본건의 내용을 그 숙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여론몰이식 재판보다는 법리에 의해서 판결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 월요일에 총회 재판국 회의가 다시 열리지 않습니까?
네.
지난번에 연기됐던 선고 어떻게 이번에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어, 이번에는 분명히 어, 나올 것으로 확신하는데요.
음.
그 여론 재판이 아니라 법리 재판으로 어, 진행이 되어지고 종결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음, 군요.
어, 앞으로도 뭐 여러 상황들이 좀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 그럴 때마다 이제 중심을 잡는 노력이 필요할 텐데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시대가 많이 지금 변하고 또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또 예측할 수 없는 여러 사안들이, 사안들로 우리 총회와 우리 한국교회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음.
어, 이럴 때에 저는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는 정체성에 대한 회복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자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해봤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에, 지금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것처럼 어, 이 헌법이라든지 각종 이 그 법 규정에 대해서 에, 결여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총회뿐만 아니라 교회, 노회에서도 많은 그런 어려운 일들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경 못지않게 좀 헌법에도 관심 가지고 좀 공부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에, 자기 자신을 좀 사랑해야 된다.
네. 네. 음.
자기 자신을 너무 지금 학대하고 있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다시 말하면 전혀 앞을 생각하지 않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발생이 되는데 아마 이런 점들만 조금 이제 우리가 유의하게 된다면 우리 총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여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구월 총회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더 이상의 혼란과 분열이 좀, 어, 있지 않도록 좀 지혜로운 논의들이 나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 이상 통합총회 전 헌법위원장 고백인 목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